정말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이게 수제비가. 자, 국자 수제비예요. 국자 수제비 <laughs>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힘들지 않고 이렇게 쉽게 국자 수제비를 하면서도 물컹거리지 않고 쫀득쫀득하는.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 시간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수제비를 준비했습니다. 수제비를 준비를 했는데요. 정말 쉽고 우리가 수제비를 하면 막 힘들게 막 이렇게 반죽을 막 하잖아요. 이렇게 반죽을 하지 않고 그냥 물에다가 슬쩍 이렇게 질퍼그리하게 이렇게 개어 가지고 또 바로 그냥 숟가락으로 이렇게 뚝뚝 떼어 넣어서 이렇게 만드는 수제비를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수제비가 쫄깃쫄깃하지 않지가 않아요. 물렁물렁하지가 않아요. 정말 쫄깃쫄깃하면서 또 이렇게 오래 장시간 동안 몇 시간 동안 놔둬도, 먹다가 남은 걸 놔둬도 쫄깃쫄깃해서 식어서 나중에 먹어도 맛있는 그러한 수제비를 준비하였습니다. 한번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수제비를 할 건데요. 수제비를 하는데 이제 재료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시마 멸치 육수를 내기 위해서 다시마와 멸치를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파 두 뿌리하고 그리고 양파를 넣어서 다시마 육수를 내줄 겁니다. 그리고 부대 재료로다가는 애호박하고 표고버섯하고 홍고추, 그리고 쪽파, 그리고 또 매콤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은 청양고추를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밀가루 반죽을, 수제비 반죽을 하는데 우리밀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우리밀을 준비를 하였고요. 그리고 생콩가루를 준비를 하였습니다. 생콩가루를 준비를 하였고요. 그리고 계란 한 개를 준비를 하였습니다. 반죽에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정말 쫄깃쫄깃하게, 우리가 보통 보면 이렇게 이제 밀가루 반죽을 하는데 쫄깃쫄깃하게 만들어주는 녹말가루입니다. 그래서 녹말가루하고 배합을 해서 했을 때에는 정말 수제비가 쫄깃쫄깃하면서 오래 놔두어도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그러면 육수 내는 것을 이제 먼저 보여드릴 겁니다. 육수를 내기 위해서 멸치 다시마 육수를 내는데, 멸치를 똥을 하나도 안 빼고 이것도 쉽게 육수를 맛있게 내는 방법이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똥을 안 뺀 다시 멸치인데요. 다시 멸치를 50g을 준비를 했어요. 50g을 준비를 했는데요. 요 다시 멸치를요, 전자레인지에다가 이렇게 키친타올을 깔고 그리고 전자레인지에다가 1분을 땡 할 거예요.
제가 지금 전자레인지가 지금 주방에 없고 지금 베란다에 있어서 제가 베란다에서 1분을 땡 해갖고 오겠습니다. 지금 전자레인지가 지금 이렇게 멸치가 1분 땡 했다고 띵띵 소리가 나면서 가져가라고 부르네요. 자, 이렇게 지금 다시 멸치를 지금 전자레인지 1분을 돌렸거든요. 이렇게 1분을 돌리고 나면 이렇게 키친타올이 이렇게 촉촉하게 물기가 스며 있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얼른 이렇게 좀 다른 곳에 멸치를 이렇게 옮겨줘야 돼요. 그래서 다른 그릇에다 이렇게 옮겨줘서 멸치의 수분이 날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줘야 돼요. 우리가 보통 보면은 멸치를 비린내를 없애기 위해서 후라이팬에다 볶아주잖아요. 그런 원리예요. 그런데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1분 정도 땡 해주면 이렇게 수분이 키친타올에 이렇게 수분이 배게 되고요. 그리고 멸치의 잡내를 없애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멸치 육수를 냅니다. 그럼 이제 멸치 육수를 내기 위해서 냄비에다가 물 1.5리터를 생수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생수를 넣어주고요. 여기에 다시마 15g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멸치, 방금 전에 멸치를 전자레인지에 땡했던 멸치를 가지고 여기에 50g을 멸치를 넣어줍니다. 파는요, 이렇게 대파를 흰 부분만 넣어줍니다. 파뿌리가 있으면 파뿌리도 넣어주고요. 그래서 이제 대파를 샀을 때에 너무 많아서 이렇게 놔두면은 좀 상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냉동실에다 좀 얼려놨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그때 필요하시면 냉동실에서 꺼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흰 부분만 넣어주거든요. 파란 부분을 넣게 되면은 코 같은 것이 나와서 네, 맛이 좀 별로 없어요. 네, 그리고 양파 작은 거를 한 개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한 개를 넣고요. 불을 켜주고 청주를 네, 50cc 정도 이렇게 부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뚜껑을 열어놓고 다시마 육수를 내어줍니다. 다시마가 이제 모든 재료들이 있잖아요. 끓는 시점에서 팔팔팔 끓잖아요. 팔팔팔 끓는 시점에서 10분 있다가 모든 재료를 건져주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야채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를, 주먹만한 감자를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것을 이렇게 필러로 깎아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애호박을 깨끗이 씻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고버섯을 이렇게 먼지가 있어서 이렇게 팍팍 이렇게 털어주고요. 한번 빨리 표고버섯은 이렇게 빨리 씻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물기를 좀 짜주고요. 이것도 네, 이렇게 하고 밑둥을 이렇게 자르겠습니다.
이제 손질을 한 걸 가지고 이제 수제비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을 하나를 넣어줄 거예요. 반죽에. 우리밀을 넣어줄 거예요. 우리밀을 한 컵, 한 컵 반, 콩가루를, 밀가루를 한 컵 반 넣고요. 콩가루를 반 컵 넣어주고요. 생콩가루예요. 녹말가루를 한 컵을 넣어줄 겁니다. 한 컵을 넣었어요. 자, 한 컵을 넣어주고요. 여기에 소금을 1작은술 넣어줍니다. 네, 1작은술 넣어주고요. 그리고 일단 물을 한 컵을 넣고 먼저 한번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제 이렇게 질척하게 이제 반죽을 해줘야 되거든요. 보통 보면은 우리가 이제 반죽을 할 때 보면은 이렇게 아주 쫄깃쫄깃하기 위해서 되직하게 반죽을 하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좀 질척하게 하거든요. 약간 묽게. 그래서 제가 지금 물을 한 컵을 넣었는데 한 컵을 넣고 지금 한 컵에다가 4분의 1. 네, 지금 이렇게 반죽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쪼르륵 좀 약간 흐를 정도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총 물은 250cc를 넣어준 거예요. 이렇게 반죽을 했습니다. 이제 반죽을 이제 이렇게 했는데요. 지금 다시마 육수가 지금 끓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10분 되면은 건져내야 되기 때문에 지금 10분의 모두를 지금 맞춰 놓겠습니다. 자, 이제 재료를 이제 여기 다시마 육수에 들어갈 재료를 이제 준비를 할 건데요. 이제 먼저 감자를 썰어 놓겠습니다. 우리 밀에는요, 이뇨작용을 하는 그러한 성분들이 들어있고요. 심신을 안정시키는 그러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우리가 보통 보면 아, 밀가루 많이 먹으면 안 돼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거는 이제 우리가 수입산 밀가루를 많이 먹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많이 우리가 지금 밀가루라든지 모든 어떤 제품들이 많이 수입산에 의존을 하잖아요. 근데 수입산에는 모든 것들이 많이 방부제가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과자나 밀가루로 만든 과자나 이런 것들을 먹을 때에 아토피도 일으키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밀을 먹는 게 참 좋아요. 그래서 우리밀에는 방부제가 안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밀을 먹으면 이뇨작용도 하고 심신 안정도 시키고 신장 기능을 또한 강화를 하고 그리고 간에도 좋은 그러한 간 기능에 좋은 그러한 성분들이 있다고 하거든요. 호박을 한 반 개 정도 들어갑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부대 재료가 들어가야 될 것을 지금 제가 이렇게 이제 지금 준비를 해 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고버섯도 이렇게 좀 이렇게 채를 썰어주고 슬라이스 해줍니다. 감자가 먼저 들어가기 때문에 홍고추는 이렇게 고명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어슷어슷 썰어주시면 돼요. 홍고추 많이 안 넣어도 되거든요. 한 개 정도만 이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썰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청양고추는 국물이 좀 매콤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청양고추는 조금 이렇게 한 개 정도만 이렇게 다져서 넣어주세요. 마지막에 이제 마늘을 한 큰술 정도 넣어줄 건데요. 이렇게 마늘은 다져서 한 큰술 정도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이제 지금 다시마 육수가 지금 이제 거의 이제 다 끓어가고 있는데요. 끓는 시점에서 10분이 되었기 때문에 모든 재료를 건져줍니다. 이렇게 이 시간을 지키는 거는요, 더 오래 끓이면은 모든 이 다시마나 멸치에서 멸치똥을 빼지 않았기 때문에 쓴물이 나와요. 그래서 맛이 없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지켜주세요. 이렇게 시간을 지켜서 이렇게 모든 재료들을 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뚜껑을 열어놓고 했기 때문에 국물이 좀 많이 좀 쫄아들었거든요. 그래서 1.5리터의 물을 넣는데 제가 500ml를 더 추가하겠습니다. 물이 좀 적을 듯 해요. 네, 그래서 500ml를 더 추가하겠습니다. 지금 뜨거운 물이거든요. 자, 둘, 2컵 반. 이렇게 더 추가를 했어요. 그럼 이제 여기다가 이제 감자를 지금 이렇게 슬라이스 해놨잖아요. 그래서 감자를 여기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조선간장으로 일단은 먼저 간을 좀 해줍니다. 일단 조선간장을 한 큰술을 넣어주겠습니다. 이게 이 용기가 있잖아요. 그냥 정말 물이 하나도 안 새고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사용을 하는데 제가 너무 힘이 세가지고 <laughs> 네, 사고를 쳤습니다. 간이 이제 심심하면 너무 국간장을 많이 넣으면은 또 이렇게 너무 시커매지거든요. 그래서 국간장 좀 넣는데요. 지금 좀 약간 싱거워요. 그래서 소금을 2분의 1 작은술을 넣겠습니다. 이제 여기에 이제 지금 감자가 이제 이렇게 지금 끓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감자가 아직 조금 덜 익었어요. 그래서 감자를 조금 익히겠습니다. 감자를 조금 익은 후에 그리고 수제비를 떼어 놓도록 할 거예요.
자, 네, 감자가 좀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이제 익어가고 있거든요. 여기에 이제 수제비를 띄워 넣을 건데요. 수제비를 띄워 넣을 이 숟가락을 이렇게 한번 적셔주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넣고 하기에는 너무 손이 아프거든, 무겁거든요. 그래서 이 국자 있잖아요. 이렇게 집에 국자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국자로다가 반죽을 국자에다 이렇게 담아줘요. 담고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해서 수제비를 이렇게 띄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띄워주면 정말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이게 수제비가. 자, 국자 수제비예요. 국자 수제비. <laughs> 이거 사이즈는요, 조금 뭐 이렇게 잘게 이렇게 띄워 넣어도 되고요. 아이들이 있으면은 아이들이 좀 큰 거 먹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면은 작게 띄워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너무 쉬워요. 너무 쉽지요. 저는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말 맛깔스럽고 정말 이 레시피대로 할 수 있는 그런 레시피를 올려드리거든요. 제가 이렇게 이제 유튜브에 올라간 블루베리 생채소 비빔밥을 올려놨는데요. 아직 생소하니까 못 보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한번 그거 한번 안 보셨으면 그거 한번 보세요. 그리고 지금 블루베리가 지금 한참 나오는 철이니까 해서 한번 비빔밥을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정말 너무너무 환상적이고 너무너무 쉽고 정말 고급스러운 비빔밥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수제비가 지금 제가 이제 콩가루도 넣었잖아요. 콩가루에는 필수 아미노산이 8가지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필수 아미노산이 8가지가 들어있고, 그리고 거기에 콩가루에 부족한 필수 아미노산이 여기 밀가루에 알부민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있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그 아미노산이 보충되어 있는 이 밀가루에 들어있는 알부민이 또 추가가 되어서 정말 간 기능에도 도움이 되고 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러한 아주 좋은 이 수제비를 만들었습니다. 너무 수월하지요. 이렇게 해서 반죽을 쉽게 이렇게 다 떠 넣어줬는데요. 이제 여기에 이제 다른 부대 재료를 넣어주는데요. 일단은 여기에 마늘을 넣어줍니다. 마늘을 넣어주고요. 한 소끔 끓으면은 여기에 호박이랑 표고버섯을 넣어줄 거예요. 자, 지금 이제 이렇게 수제비가 한 소끔 익었잖아요. 한 소끔 익었는데 일단은 한번 수제비가 지금 이렇게 이제 익었는데 한번 수제비가 정말 쫄깃쫄깃한지 한번 또 맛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간도. 수제비가 콩가루도 들어가고 계란도 들어갔지만 정말 쫄깃쫄깃해요. 애호박 그리고 표고버섯을 넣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소끔 또 끓으면 나머지 고명을 이제 넣어서 내면 됩니다. 네, 지금 이제 버섯하고 호박이 한번 좀 익어야 되거든요. 한번 익고, 그리고 이제 여기 파하고 넣으면은 파가 같이 넣으면은 물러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차이를 두고 넣어주는 겁니다. 호박도 너무 익으면 맛이 없거든요. 호박이 약간 살캉살캉 해야지 맛있어요. 애호박이. 감자는 이제 익어야지 맛있고요. 여기에 나는 이거보다 더 쫄깃쫄깃하게 먹고 싶어요 하면은 녹말가루를 조금 더 추가를 해도 됩니다. 그리고 또 식성에 따라서 나는 조금 물컹물컹한 거 좋아해요, 부드러운 거 좋아해요 하면은 녹말가루를 안 넣으셔도 돼요. 그런데 정말 이렇게 했을 때에 이 수제비는 쫄깃쫄깃한 맛이 맛있거든요. 네, 이제 이렇게 이제 폭폭 끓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나머지 재료를 넣어줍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서 이제 내서 먹으면 돼요. 간도 맞고 하기 때문에. 네, 오늘 이렇게 국자 수제비를 만들어 보았어요. 어렵게 힘들게 반죽하지 않고 쉽게 반죽을 해서 국자로 떠넣는 국자 수제비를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이제 이 수제비 한 개 4인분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는 제가 이제 김치 겉절이를 여름 김치 겉절이를 했습니다. 어저께 이제 김치 겉절이를 하면서 제가 다음 영상에 다음 날 이거 김치 겉절이랑 같이 먹으면 참 맛있다고 하면서 수제비를 할 거예요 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수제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제비하고 그리고 이제 김치 겉절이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보면 수제비가 쫄깃쫄깃해요. 물컹물컹하지 않고, 우리가 쫄깃쫄깃한 수제비를 먹기 위해서 반죽을 많이 치대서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힘들지 않고 이렇게 쉽게 국자 수제비를 하면서도 물컹거리지 않고 쫀득쫀득하는 방법을 제가 이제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 거잖아요. 수제비하고 정말 이렇게 김치 이렇게 겉절이하고 먹으면 완전히 환상적인 조합이거든요. 국물도 시원하니 맛있어요. 오늘 이렇게 쫄깃쫄깃하고 쉽게 만들어 본 영양 만점인 감자 수제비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